신앙이 성장하는 시간, 짠! 10분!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모인 초등부 친구들을 정말 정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고난주간 말씀 묵상의 마지막 날이에요. 우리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오늘까지 열심히 달려온 여러분들을 진짜 한 명 한 명 칭찬하고 싶고 막 최고라고 말해주고 싶어요. 강사님도 이렇게 좋은데 아마 우리 하나님은 훨씬 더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세 가지 준비물을 가지고 말씀을 묵상할 건데요. 어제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묵상했다면 오늘은 부활의 주님을 묵상할 거예요. 그럼 오늘도 그리고 내일 주일까지 말씀을 힘입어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말씀 앞으로 슝! 날아가 보겠습니다. 슝! 짠! 우리 준비물을 준비했으면 말씀 나눔 함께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16일 토요일 오늘의 주제는 무엇죠? 함께 읽을까요? 시작! 부활하신 예수님. 마태복음 28장 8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전에 오늘도 활동이 있죠? 오늘 활동은 16페이지를 펴면 이렇게 그림 자료가 준비되어 있어요. 이 퍼즐을 잘라서 여기 퍼즐 맞춰 붙여오면 됩니다. 강사님이 한번 해볼게요. 짠! 강사님은 이렇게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영상을 멈추고 해도 괜찮고 아니면 말씀 묵상을 마친 뒤에도 괜찮으니까 한번 해보길 바래요. 자, 그럼 다 같이 말씀 읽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읽기 쭉 읽는 거예요. 자, 다 같이 시작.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할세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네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한 번 읽기 체크. 두 번 읽기는 예수님께 집중하며 시작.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할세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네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예수님이 하신 거를 우리 형광펜이나 색연필로 체크해 볼게요. 예수님께서 무엇을 하셨죠? 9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적혀 있죠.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그 여자들을 만나 이르시되 말씀하셨어요. 어떤 말씀? 평안하냐 하시거늘 그리고 10절에 또 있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말씀하셨어요. 어떤 말씀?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여자들에게 평안하냐 물어보시고 무서워하지 말라 하시고 그리고 가서 전하라 말씀하셨어요. 두 번 읽기도 마쳤으니까 체크. 마지막 세 번 읽기 함께 해보겠습니다. 시작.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할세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세 번 읽기는 예수님 주변 사람들에 집중하는 거죠. 야, 여기 나온 주변 사람들 누가 있죠? 자, 여자들이 있죠. 여자들이 뭘 했어요? 무서움과, 동그라미 해볼게요. 무서움과 큰 기쁨이 있었어요. 그리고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 뛰어 달려갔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만났어요. 예수님을 만나니까 뭘 했어요? 예수님의 발을 붙잡고 경배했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자, 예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셨죠? 첫 번째로 평안하냐 말씀하셨고, 그리고 두 번째로 무서워하지 말라, 쭉 거기서 나를 보리라까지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의 말씀에 따옴표도 한번 해보고 세 번 읽기 마쳤으니까 체크할게요. 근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 이상한 부분이 있어요. 뭐냐면 여자들이 무서워하고 기쁨을 갖고 있었대요. 무서워하면서 기쁜 거? 무서워하면서 어이 좋아 기쁜 거? 이게 뭘까? 자, 여기서 우리는 질문해 봐야 돼요. 이 여자들은 왜 무서워하면서 기뻐했을까? 그 이유는 바로 본문 말씀의 앞에 이야기가 있어요. 자, 우리 성경 있는 친구들은 28장 1절부터 7절까지 말씀을 보면 되는데 어떤 이야기인지 강사님이 얘기해 줄게요. 이 여자들이 예수님께서 죽으신 뒤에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갔어요. 근데 무슨 일이 있었냐면 그 무덤 앞에서 갑자기 하늘에서 천사가 내려와서 예수님의 무덤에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아서는 예수님이 살아나셨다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천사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자들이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천사가 제자들에게 가라 말하니까 여자들이 깜짝 놀라서 저게 진짠가? 라는 생각에 먼저 무서워했어요. 왜? 예수님이 없어졌거든요.
예수님이 없어져서. 그리고 기뻐했어요. 왜? 진짜 부활하셨을까? 라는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무서워하면서도 기뻐하는 마음으로 천사들의 말대로 제자들에게 달려갔어요. 그리고 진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데 그 예수님께서 평안하냐 물어보시고 중요한 건 10절 말씀. 예수님께서 먼저 뭐라고 말씀하셔요? 무서워하지 말라. 여자들이 무서워하고 있다는 걸 예수님은 알고 계셨던 거예요. 맞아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지금도 부활하셔서 살아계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살아계신 예수님은 우리와 여러분과 지금도 늘 함께 계셔요. 늘 함께 하시는 예수님께서는 지금도 살아계셔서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그리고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항상 힘주시고 평안하게 하시고 무서워하지 않도록 도와주셔요. 우리 이런 부활의 예수님을 믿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자, 우리 말씀으로 생각하기 함께 해보도록 할까요? 성경의 약속대로 예수님은 부활하셨고 여자들은 그 소식을 전했어요. 여자들의 반응을 적어보고 기쁜 소식을 전한 친구를 생각해보아요. 소식을 들은 여자들의 반응 어땠죠, 여러분? 반응은 8절 말씀에 있죠. 쭉 8절. 여자들의 반응은 바로 이랬어요. 땡땡땡과 땡땡땡으로 무덤을 떠나 땡땡땡에게 알렸어요. 자, 8절 그대로 적으면 돼요. 무서움과 그리고 큰 기쁨으로 무덤을 떠나 누구에게? 제자들이라고 8절에 기록되어 있죠. 제자들에게 알렸어요. 이것처럼 여러분, 우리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하는 사명을 갖고 있어요. 여러분들은 이 기쁜 소식을 누구에게 전해주겠어요? 우리 이 부분을 꼭 생각해보고 적어볼 수 있기를 바래요. 강도사님은 개인적으로 이제 곧 여러분들 다니고 있는 학교 앞으로 찾아갈 예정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강도사님은 여기에 만약에 강도사님의 이야기를 적어온다면 학교 앞에서 만나는 친구들을 적어보고 싶어요. 그리고 강도사님 지금 살고 있는 빌라 건물이 있는데 거기 우리 빌라 건물 이웃들에게 가끔 선물을 주거든요. 그래서 빌라 이웃 어르신들에게 이 기쁜 소식을 전해주고 싶어요. 자, 강사님이 이렇습니다. 여러분은 어떤가요? 여러분 강사님 하고 있는 거 <laughs> 절대 보고만 있지 말고 듣고만 있지 말고 여러분이 누구에 전해줄까를 꼭 생각해 볼 수 있게 축복해요. 자, 그럼 오늘 마지막 묵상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자, 기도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주님, 저는 무서움과 두려움이 많아요. 제 마음에도 평안함과 용기를 주세요. 부활하신 나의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묵상 마지막 날까지 함께 해온 우리 여러분 정말 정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묵상한 예수님의 고난과 죽으심과 부활을 생각하며 늘 믿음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될 수 있길 축복해요. 우리 그리고 매일매일 인증샷 올려준 친구들 있잖아요. 강사님 매일 체크하고 확인하고 있으니까 올린 개수대로 기프티콘 금액으로 환산해서 한 번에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동안 열심히 해온 나 자신 여러분 스스로 칭찬해주세요. 와, 최고! 와! 자, 우리 내일을 주일을 또 준비하며 부활하신 예수님께 감사함의 영광 돌린 초등부 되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안녕.